안녕하세요. 낚시 리뷰입니다. 싸늘한 날씨에 특히 잉어가 활발히 활동하는 시기라고들 하죠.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. 큰 잉어는 매우 교활하고 타고난 경계심이 강해서 아무 방법으로나 쉽게 낚기는 어렵습니다. 제가 낚시 고수는 아니지만 아래에 소개할 콩비지 자작 미끼로 꽤 괜찮은 조과를 올린 적이 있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이 자작 미끼의 주재료는 콩비지인데 콩비지는 두부를 만들고 남은 콩찌꺼기로 가격도 매우 저렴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. 많은 낚시터나 양식장에서도 물고기 사료에 콩비지를 섞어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콩비지는 자작 미끼의 주재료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아래에 공유드릴게요. 첫째, 준비 재료. 콩비지 일 킬로그램, 옥수수 가루 오백 지, 밀가루 육백 지, 꿀 이백 지, 이스트 이십 지. 둘째, 제조 과정. 우선 먼저 콩비지와 옥수수 가루를 잘 섞은 뒤 찜기에 넣고 센 불에서 삼십 분간 쪄주고 그 다음에 재료를 꺼내 식혀줍니다. 식은 후 밀가루, 꿀, 이스트를 넣고 골고루 반죽합니다. 반죽이 잘 되면 손으로 뭉쳐 한 덩어리로 만든 뒤 랩으로 감싸 자연 발효를 반나절 정도 시킵니다. 발효가 끝나면 바로 낚싯바늘에 걸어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작 비즈미끼 만드는 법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저장 부탁드리고 보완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